스타타 토스니 삼시타 타브드라마 바라지타 바라중기람 나라니 마사르바부타바디타트베 나마사타나 사메 사무타와티나 스라바카성가나 나무로케 아란타나 나마스라다바나나 나마스그라다가나 나마나가미나 나무로케 삼야가타나 삼야 브라디반나나 나무라트나 트라야 아마바와다드라다 수라자나 브라라나라자 타타얄 사메 삼부타야 나마바와테 아미타바야 타타얄 사메 삼부타야 나바테 야수바야 타타얄 사메 삼부타야 나마바와테 바이사이자 구루바이 드라브라브라자 타타얄 사메 삼부타야 나마 사부사비타 사인드라 라자 타타얄 사메 삼부타야 나마바와테 사케무나 타타얄 사메 삼부타야 나무바와데라타나 쿠스마게 도라자 타타얄 사메 삼부타야 나마바테 타타타 구라야 나와테 바드마 구라야 나와테 바즈라 구라야 나와테 마니 구라야 나와테 아라자 구라야 나무데브라시나 나무시다비다다나 나무시다비다다라르시나 사파나구라 삼마르다나 나무 브라우마니 나무 인드라야 나무 마데루드라 마우테 사야 남나라야나 락사미사야 팜차마 무드라 나마스크르타야 나마그라 트리브라나그라 비드라바나그라야 데무도가스마사나바 시니마 들어가나 나마스크르타야 비나마스크르타 바이만 바가바타 스타라가토 선이 삼시타다바드라 나마바라지타 프라 중미라 사르바데바 나마스크르타 사르바데베 바부지다 사르바데베 자와리와리 탐 사르바부타 우라니 그라 그리 마라비다 제타나 와림도남다나 스타마난다마 컴도스타나 니바라니 마카라말츠 브라스마나카니 사르바반다나마 사나가리 사르바도사도스바분나니 바나니 저투라치티나그라 사하스라는 비트바함 사나카리 마사비사티나 락사두라나 브라사다 카리 마사나 마우라는 비트바함 사나카리 사르바스투라니 바라니 구란도스바분나는 자나사니 비사사스트라그니 우다카 우트라냐 브라지타우라 아자나 마하데부다 마하데다 마하스베 탐주바라 마하브라스리야 반다라 바시리 마라다라 브라그림 자바자 바자라 말데베 소담 바르 마그마 아자라 자바자 마라자 바라지타 바자라 안제베 사라산다바이 대아부지타 사이미르 바마하스베 타리타라 마하브라 브라 아자라 상가라 자바 바자라 마리 구란다리 바자라 타자 마하비다 탐자나 마리카 우스마라 나나 자바바이로 자나 구다르 도스니 라비자 마마라 바자라 우나 가브라 바라 조나 바자라 두니자 세베타 자카마라 사시 브라바이 데무드라 사르비라 상구르 반투 마마시 없는 시간아 브라사사타 도스니다 무름 잠바람 무름 삼바람 무름 바람 무름 마자남 무름 바라비다 삼바사나 그람 무름 사라바두 사나스타 바라그람 무름 사라바야 사라산 미드방 사나그람 무름 저추라 시타나그라 사와사나 비나사나그람 무름 마사비사지라 락사드라나 브라사다나그람 무름 마사나 마오라는 미드방 사나그라 락사 락사 문바가밤 시다나도생사 마브라종기레 마사스라부데사스라시사이코데사다사스라 니추리아베엠다지바리타나타나카 마마시로다라 드로브라 만다라 스바스테르 바바토 마마라자바이 주라바야 그니바다 카베 비사바야 사스트라바야 바라차크라바야 두르비사바야 사니 아크라메토바야 다레바이 카바바야 루카바다바야 라자단다바야 나가바야 유두바야 스프라니바야 역사라 락사사 프레타라 비사차 부타라 쿰밤다라 부타나라 타부타나라 스칸다라 바스마라라 무마다라 차야라 레바테라 우자리나 가르바리냐 자다리냐 제비타냐 루드라리냐 바사리냐 맘사리냐 메다리냐 마차리냐 반타리냐 찬치차리냐 사르바사르바사르바그라나 비담 친다미 그라미 바리브라자 가우르 탐비담 친다미 그라미 다가라프니 탐비담 친다미 그라미 마하푸스파티 로드라 그르 탐비담 친다미 그라미 타트바우르다세 탐비담 친다미 그라미 마하크라마트라나 탐비담 친다미 그라미 카파리카르 탐비담 친다미 그라미 자야카라마타카라 사라바라다 사다나 탐비담 친다미 그라미 차트로방에 탐비담 친다미 그라미 무릉기티가 난디케스 바라가나부지 사이어 탐비담 친다미 그라미 나오나 수라마나 탐비담 친다미 그라미 아라한타르 탐비담 친다미 그라미 타라카르 탐비담 친다미 그라미 바주라바니 우르 탐비담 친다미 그라미 브라마타로드라탐 나라야나 탐비담 친다미 그라미 바주라파니 규야가티바티르 탐비담 친다미 그라미 나사라사맘 방아밤 시타나바트라나마수주다 시타나나가 부라바스 부타비카 시타타바트레 저바라 저바라 다카다카 비다카 비다카 다라 다라 비다라 비다라 친다 친다 빈다 빈다 우마 파트 파트 스바 헤 바다 무가야 바다 브라티야 바다 바라 프라다 바다 스라 비드라 바카야 바다 사르바데베 바바타 사르바나게 바다 사르바야스 바다 사르바라사스 바다 사르바르데바다 사르바 간다르바다 사르바스라바다 사르바겐다라다 사르바 마오라바다 사르바부트바다 사르바 비사와치바다 사르바 쿰밤데바다 사르바부타네바다 사르바다부타네바다 사르바 두루랑기테바다 사르바 두스프레시테바다 사르바 주바레바다 사르바 바스마레바다 사르바 스와마레바다 사르바 티리티케바다 사르바 우맘데바다 사르바 비다차레바다 자야카라마다카라 사르바라자 사르키베비다 차레바다 చతుర్భగినివత వజ్రకుమారి కురందరి విదరాజభవతు మహాపురా చుంగిరవత అజరా సంకరాయ పురాచుంగిరవర చయవత మాకరాయ మాత్రగణ నమస్కృతాయవత ఇంద్రాయవత బ్రాహ్మణయవత రుద్రాయవత విష్ణునాభ్యవత విష్ణునేవత బ్రాహ్మయవత అగ్నియవత మాకార్యవత రుద్రయవత గరదందేవత ఇంద్రియవత మాతుర్యవత చాముండేవత గరరాత్రియవత కపాడియవత అదిమత కస్మాసన అశ్వినియవత ఏకేచిత స్వామమ 소타다바바지다로드라지다비드바이다지다 마이드라지다 우드파다인티 기라인티 만트라인티 자반티 주안티 우자라 가르바라 로드라라 맘다라 메다라 마자라 바사라 자타라 지비다라 마리아라 바리아라 간다라 스파라 파라라 시아라 파파지타 두사지다 대바그라 나가라 역사오라 랍사사라 수라오라 루나오라 인다라오라 마오라 프레다라 비자차오라 부타라 부타나라 타부타나오라 쿰밤다오라 스칸다오라 엄마다오라 자오라 바스마라오라 다가다키니그라 레와테오라 자미카오라 사쿠니그라 난지카오라 람비카오라 칸타파니그라 초바라 헤카이카 드바이디아카 드레디아카 자트로다가니타 저바라 비서마지바라 바티카 바이티카 스레스미카 산디바티카 사라바자바라 시로르디아라다 바베다카 아로착 악시로가 무카로가 호로드로가 하나수람 난다수람 무르다수람 마루마수람 파라스바수람 부르스타수람 오다라수람 가티수람 바티수람 우루수람 짱거수람 아스타수람 파다수람 사르방가 프라중과수람 부타베타라다가 나키니 저바라다 들어간 주키리 바로 타바이사르 바라한가 수사트라 사가라 비사요가 운유라가 마라비라 간트라 크라므레츠 드라임과 드라이라트 가부르 스치과 사르 파나쿠라 시마베 프라릭사트라 릭사 참마라지비 대성사르베사지다다바트라 마바주로 오스니사 마브라 중기라 야바드바다 세우자나반트라 사마바나가르미 디자반나가르미 바라베다바나가르미 대주만나가르미 아사반나가르미 파다반나가르미 사르문가 프라 중과반당가르미 카라타오 마나레 아나레 비사다 비사다 반다반다 반다니 반다니 바히라와지라 파니 바톤 부름 바타스바 나모스타타타 수와타야 대섬야 삼부타야 시담 두반트라 파다 스바하.
대불정 능엄신주의 공덕. 수능엄경 제칠 권에 부처님께서 대불정 능엄신주를 설하시고 아난에게 말씀하시었다. 아난아, 이 부처님의 정수리 광명이 모이어 된 시타타파트라 비밀한 가타 미묘한 글은 시방의 온갖 부처님을 내는 것이니 시방여래가 이 주문으로 인하여 위없는 삼먁 삼보리를 이루는 것이며 시방여래가 이 주문을 듣고 모든 말을 항복받고 외도를 이기는 것이며 시방여래가 이 주문을 타시고 법의 연꽃에 앉아 미진 같은 세계에 들어가시는 것이며 시방여래가 이 주문을 머금고 미진 같은 세계에서 법문을 설하시며 시방여래가 이 주문을 가지고 시방세계에서 수기를 주시며 시방여래가 이 주문을 의지하여 여러 고생하는 이를 제도하시며 시방여래가 이 주문을 따라 시방국토에서 선지식을 섬기어 공양하고 항하사여래의 법왕자가 되며 시방여래가 이 주문을 행하여 친한 이와 인연 있는 이를 붙들어 주시며 소승들로 하여금 비밀한 법문을 듣게 하며 시방여래가 이 주문을 외우사 위없는 정각을 이루시며 시방여래가 이 주문을 전하여 열반하신 뒤에 불법을 유촉하여 머물러 있게 하며 계율을 청정하게 하시나니 내가 만일 이 주문의 공덕을 다 말하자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치지 않고 항하석업이 지나도록 말하여도 다 알 수 없느니라. 이 주문을 여래의 정수리라고도 이름하나니 너희 배우는 사람들이 윤회를 벗어나는 도를 얻고자 하면서도 이 주문을 외우지 아니하고 몸과 마음에 마가 없기를 바라는 것은 옳지 아니하리라. 아난아, 만일 여러 세계 여러 나라에 사는 중생들이 나무 껍질이나 잎이나 종이나 천에 이 주문을 써서 간직할 것이니 설사 외울 수 없거든 몸에 갖거나 방 안에 두기만 하여도 독이 이 사람을 해하지 못하니라. 아난아, 내 다시 이 주문이 세상 중생들을 구호하며 중생들로 하여금 세간에서 깨어나는 지혜를 이루게 하는 일을 말하리라. 내가 열반한 뒤에 말세 중생들이 제가 이 주문을 외우거나 남을 시켜 외우게 하면 이 중생들은 불이 태우지 못하며 물이 빠지지 못하며 독이 해치지 못하며 용이나 하늘 사람이나 귀신이나 마귀의 나쁜 주문들이 건드리지 못하고 마음의 삼매를 얻어서 독한 약과 만물의 독기가 이 사람의 입에 들어가면 곧 감로로 변할 것이며 나쁜 귀신들이라도 이 사람에게는 해를 주지 못하며 항상 이 사람을 보호할 것이니라. 아난아, 이 주문은 팔만 사천 나유타 항하사 부지되는 금강장왕보살의 종족들이 밤낮으로 따라다니면서 보호하나니 설사 어떤 중생이 삼매가 아닌 산란한 때에라도 마음으로 생각하고 입으로 이 주문을 외우면 이러한 금강왕들이 항상 이 사람을 보호할 것이어든 하물며 보리 마음을 결정한 사람이야 말할 것이 있겠는가. 이 좋은 남자가 이 주문을 읽거나 외우거나 몸에 간직하면 이 사람은 보리심을 처음 낼 때부터 부처님 몸을 얻을 때까지 세세생생 나쁜 곳에 나지 아니하며 천하고 가난한 곳에도 태어나지 아니하느니라. 이 중생들이 설사 제 몸으로 복을 짓지 못하더라도 부처님의 공덕을 얻어 한량없는 법 동안을 항상 부처님을 떠나지 아니하느니라. 그리하여 계를 파한 사람으로는 계를 청정하게 하며 계를 얻지 못한 이로는 계를 얻게 하며 정진하지 못하는 이로는 정진하게 하며 지혜가 없는 이로는 지혜를 얻게 하며 재계를 가지지 못하는 이로는 재계를 이루게 하느니라. 아난아, 어떤 중생이 한량없는 옛적으로부터 지은 죄업을 이때까지 한 번도 참회하지 못하였더라도 이 주문을 읽거나 외우거나 써서 가지면 모든 죄업이 없어질 것이며 오래지 않아서 무생법인을 얻게 되느니라. 아난아, 어떤 사람이 소원이 있어 지극한 정성으로 이 주문을 외우면 소원이 이루어질 것이며 나라나 지방의 싸움이나 기근이나 질병의 재앙이 있더라도 그 지방에 사는 중생들로 하여금 이 주문을 모시거나 예배하게 하면 온갖 재앙이 모두 소멸하게 되느니라. 그러므로 여래가 이 주문을 일러서 이 다음 세상까지 전하여서 처음으로 마음을 내는 수행하는 이들을 보호하여 삼매에 들게 하며 마의 장난과 전세협장이 방해하는 일이 없게 하느니라. 너와 이 회상에서 배우는 이들이나 이 다음 세상에 수행하는 이들은 이 교모대로 수행하여 부모에서 얻은 육신으로 도를 이룰 것이니라.